주진형 참고인, 그 아까 임기를 다 채우고 그만 채우고 그만두셨다 그랬는데, 어, 이런 삼성 합병과 관련해서 더 연임을 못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한 가지 여쭤보겠는데 이게 지금 국정농단 의혹 사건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 의원이 질의를 하는 겁니다.
자, 정인 참고인, 정인 참고인으로 채택되어져 가지고
위원장님 경고를 주세요.
저희는 참고인이기 때문에 꼭 대답할 필요도 없지만 물어보시니까는 한번 물어보시죠.
이 자리에 온 만큼 충실하게 답변을 해 주십시오.
예.
자, 질의 계속하세요.
답변을 못 하시겠다면 못 하겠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질문하시지 말고.
아니요, 질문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정인 참고인으로 어, 이 자리에 자리하신 이상 어, 위원으로부터 질의가 있으면은 어, 충분하게 성실하게 답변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이완영 의원 질의 계속해 주세요.
허락하시면 나가겠습니다.
자,
질문 다시 한번 해주시죠.
나가세요.
자, 정인
참고인 나가세요. 정, 퇴장시키십시오.
참고인, 예, 참고인, 어, 답변,
퇴장시켜. 아니, 정인도 아니고 참고인이니까 퇴장시켜도 됩니다.
아, 자,
아니, 예의가 없잖아요.
자, 무조건적인 옹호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 나한테,
정인, 정인 참고인으로 채택된 이상 우리 위원회에게 성실하게 답변할 의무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완영 의원 질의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는 자세와 태도는 시정받아야 합니다. 참고인, 다시 이완영 위원 질의 계속하세요. 자,
아니, 의원 질의하는데 왜 의원이 간섭을 하는 거야? 내가 왜 질문을 잘못했다고 얘기해요? 저런 자세로 어떻게 답변을 듣습니까? 내가 제지였다 그랬어요? 내가 제지였다 그랬냐고요?
자, 자, 위원님들.
위원장님 경고했잖아요.
자, 자, 우리, 자, 야당 위원님들, 만일 정의로 채택된 증인들께서 저런 답변하시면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참고인에 대해서도 이완영 위원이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답변을 해야죠. 마음에 안 들더라도. 예? 그렇지만은 왜 그런 질의를 하냐고 되묻는 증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옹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이완영 의원 질의 계속하세요. 자, 됐어요. 자, 그만하세요. 이제. 자, 박영선 의원, 안민석 의원, 예, 예, 질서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질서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나간다고 한 거는 장본인이 먼저 나간다고 그랬어요. 먼저 그렇게 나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이제 위원님들 질서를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완영 의원께서 계속 질의를 함에도 불구하고 참고인의 답변 자세와 태도가 올바르지 못하면은, 자,
저는 다시 물어보시면 대답하겠다고 했습니다.